어우, 추워. 아, 파도 봐. 아, 손 시렵네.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와, 파도 엄청 많이 치네. 파도 소리 들어보세요. 자, 새해 강릉 바다 안목항에 나와 있어요. 자, 강릉 바다에 왔어요. 바닷바람 오랜만에 쐬니 엄청 좋네요. 날씨가 무지무지 추워요. 자, 한번 보실까요? 바다 소리 한번, 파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 갈매기도 날고 있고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너무 추워서인지 전부 펜션 안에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강릉 커피거리 안목항에 와 있어요. 자, 보세요. 사람들이 10시 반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간혹 나와서 바다 내음 한 번씩 맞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CL 들어가서 맛있는 빵을 사가지고 나왔고, 날씨가 엄청 추워요. 근데 바다 파도치고 바다 향 냄새를 맡으니 코가 뻥 뚫리는 듯해요. 엄청 마음도 상쾌하고 좋네요. 자, 바닷가에 못 와보신 분들 와서 눈으로라도 힐링해 보세요.